정부가 어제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즉 사드 도입 계획을 발표한 가운데 배치 후보지로 꼽히는 칠곡군에서 대규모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삭발 행진이 이어졌고 반대 서명도 시작됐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분노한 삼천여 명의 칠곡 군민들이 왜관역 광장에 모였습니다.
온몸으로 막아내자! 막아내자!
이들은 칠곡군에 사드가 배치되면 군민들의 안전은 물론 지역 경제까지 파탄날 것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백성기 칠곡군수와 조기석 칠곡군의회 의장이 삭발식을 하자 군의원 두 명과 일반 군민이 그 자리에서 삭발 행렬에 동참하기도 했습니다.
육십 년 동안 미군 부대 주둔으로 인해서 입은 피해들의 보상은커녕 이렇게 사드를 또다시 칠곡에 배치한다는 얼토당토않은 주장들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의 분노가 일어난 것입니다.
칠곡군에 있는 수도원과 성당 여덟 곳도 공동 성명을 내고 사드 배치 반대 활동에 동참했습니다.
사드 한국 배치는 평화와는 반대의 길, 즉 대결과 전쟁이라는 구도로 한없이 말려 들어가게 만드는 고리 역할을 할 게 분명해 보입니다.
칠곡군은 오늘부터 사드 배치 반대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꼭 이 지역에 해야 되면 되는지, 어, 사드가 어떤 무기인지, 그리고 저 우리가 사드가 여기 배치했을 때 얼마만큼 주민들한테 피해가 가는지 심도 깊게 좀 더 분석을 해가지고.
대구시와 경상북도, 지역 시민단체의 종교계까지 사드 칠곡 배치 반대에 한 목소리를 내는 가운데 인구 십삼만 명의 칠곡군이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